아, 실삼이구나. <laughs> 팀원 너무 못하는데요?
우리 팀? 그러니까.
나이스. 어이구야. 못 잡네. <laughs> 살인광선. 나이스.
어, 에프씨. 아, 저거 내가 먼저 쏠라고 그랬는데 놈이 죽어버렸네.
아, 무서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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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기 싫어. 맞기 싫어.
해보고 뭔가 좆됨을 감지하면 얘들은 비알 올려가지고.
음. 그러니까 근데 그게 좆때문 감지한 게 아니고 원래 유, 유료로 뭐가 나오면 처음에는 일부러 다 오버 스펙으로 주잖아요.
야, 이 존나 빠르네 씨. 아, 나 이게 안 맞냐. 왜 하필 여기. 아, 씨발. 근, 근데
네, 라고 하기엔 체이님 왼쪽에서 심상치 않은 게.
학, 학살을 당했는데요.
나이스.
깡통이라기엔 우리 다 학살을 당했는데?
예. 아, 저거 매직 있으면 잡으면 돼 이거.
<coughs> 뭐야 앞에 수 이칠. <laughs> 스위치 선에 돌아요? 얘 앞으로 추월하겠다. 아,
아, 히트했는데 너무 조금 맞았어.
쟤는 왜 저렇게 타지? 스위치를.
미그 이십구 저거 선회전 안 될 것 같은데? 얘 될라나?
예.
미라주가?
아니 밀려요. 아, 아 근데 미라주 이길 것 같은데요? 근데 저는 계속 돌면 중간 선에는 안 돼도.
지금 미라주가 속도가 낮아가지고.
헉,
미사일이 날라오니까 일단 피하고.
헉. <laughs> 아, 이건
일단 피하고.
스위-
맞았다. 이건
피할 수
스위치 건.
맞았다.
있어. 아이고, 못 피하네. 아, 씨. 독일 에프포에프 십삼은 아니겠죠 설마?
십삼짜리가 있긴 있어요. 지금 방이 십삼 방이야.
아, 내 걸 좀 맞아.
팬텀.
내 거를. 내 거를 맞으라고.
아, 미사일.